20페이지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20페이지는 이전에 설명은 다른 이유 때문에 설명을 했고요. 이제 그 위에 거 지금 요거 잠깐 보십시오. 자, 두 함수 fx, gx가 fx는 x가 a로 갈 때 l로 수렴하고, 그리고 x가 a로 갈 때 gx는 m으로 수렴한다. 수렴한다는 건 특정한 숫자로 간다는 뜻이에요. 극한값이 수렴했다는 가정하에서 1대 저때에서 kfx는 x equal a로 가면 상상은 튀어나온다. 됐죠? 그리고 fx 플러스 gx는 limit가 이제 배분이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3번은 뭐예요? 곱 있잖아요. 곱. 수렴한다는 가정이에요. 곱도 limit가 안으로 비집고 들어간다. 그래서 각각 요게 L이고 요게 M 된다. 그리고 나누기도 limit가 이렇게 분배가 돼가지고 위아래로 간다. 그래서 ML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식입니다. 이게 이제 별로 이렇게 뭐 중요해 보이지 않지만 나름 중요해요. 왜냐하면 수렴한다는 가정이 있잖아요. 이 수렴한다는 가정은 1번, 2번의 경우에는 반드시 수렴할 필요는 없어요. 1번, 2번은 그냥 수렴한다는 가정이 없어도 이거는 성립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극한은 약간 야매 성격이 조금 있어서 대충대충 계산해서 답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3, 4번의 경우에는 수렴한다는 가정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써놨어요. 이 동그라미에요, 동그라미. 얘는 세모라는 거죠. 1, 2번은 반드시 수렴한다는 가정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3, 4번은 반드시 수렴한다는 가정이 있어야 되고, 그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 이런 성질을 갖고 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게 뭐랑 다르냐면 시그마의 성질이랑 달라요. 예를 들어서 시그마 AK, BK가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시그마 AK, 시그마 BK 이게 같나요? 같지가 않죠. 절대 같지가 않아요. 맞죠? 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시그마 BK분의 AK 있잖아요. 얘가 시그마 AK, 시그마 BK 같나요? 얘도 같지가 않아요. 맞죠? 이게 등호 좀 이상하네요. 여기 화이트로 지워드릴게요. 그래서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limit만 갖고 있는 특별한 성질이에요. limit만 갖는 특별한 성질이에요. 그래서 같지가 않고, 그래서 limit만 갖는 특별한 성질이기 때문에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문제는 수렴한다는 가정이 있어야 되고요. 또한 여기 m이 0이 아니어야 돼요. 이것도 밑줄 그어놓으세요. 그럴 때 limit가 비집고 들어간다. 근데 시그마는 여기 곱하기로 돼 있잖아요. 시그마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건 같지 않아요. 얘도 마찬가지 위아래로 가지 않아요.
그래서 1, 2번은 시그마의 성질이랑 동일하고요. 시그마도 상수 튀어나오죠. 그리고 시그마도 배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1, 2번은 시그마의 성질이 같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게 나오고요. 3, 4번은 시그마의 성질이 다른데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 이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limit가 수렴한다는 가정에서 비집고 들어갈 수 있다. 곱이나 나눌셈 같은 경우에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되셨죠? 자, 그러면 이거는 밑에 있는 다항함수 그거는 지난 시간에 했죠. 자, 그리고 이제 극한을 계산할 때 이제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를 따질 때 우선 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극한의 타입을 좀 알아야 돼요. 극한에는 0분의 0꼴이나 무한분의 무한꼴, 무한 마이너스 무한, 무한 곱하기 0 이런 꼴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이런 꼴이 있는데 이런 꼴을 각각 어떻게 계산하냐 이렇게 했는데 장황하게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외운다 할지라도 다 외워지지 않고 헷갈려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요약 정리를 했는데요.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거예요. 자, 원칙은 인통약 처방을 한다. 인통약, 약 같죠? 뭐 같아요? 인수분해 통분 약분을 한다. 그러니까 이런 네 꼴이 나오면 인수분해 통분 약분해서 간소화를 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루트 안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이건 루트가 있을 때예요. 루트가. 무리수가 있을 때 유리화를 무조건 해준다. 이게 바로 원칙이에요. 계산의 원칙이에요. 하지만 이제 2번 무한분의 무한꼴만 좀 달라요. 무한분의 무한꼴은 예외라고 놓고요. 루트가 있던 없건 상관없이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 모두 나눈다. 얘가 예외인 거죠. 인수분해 통분 약분은 무조건 하시고요. 루트가 있을 때는 유리화를 해야 되는데 무한분의 무한꼴만 루트가 있던 없던 상관없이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분자 분모 모두 나눈다. 이게 이제 예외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나머지 짜잘한 거 최고차로 묻는다, 분모를 1하고 분자를 유리화한다. 여러분들 외워봤자 기억조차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원칙 인통약이랑 루트가 있을 때 유리화를 한다. 그리고 무한분의 무한꼴은 루트가 있건 없건 상관없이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분자 분모 모두 나눈다. 그럼 무한분의 0분의 0꼴이나 무한 마이너스 무한, 무한 곱하기 0은 루트가 있을 때는 뭐예요? 다 유리화를 한다. 그거고요. 무한분의 무한꼴만 유리하지 않는다. 이렇게 외우시면 간단하게 외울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잠깐 외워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잠깐 예를 들어 드릴까요? 보시면 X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분모가 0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0분의 0꼴이에요. 0분의 0꼴. 0분의 0꼴은 인수분해 통분 약분. 분모를 분모가 x 마이너스 2니까 분자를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해요. 그 다음 어떻게 한다 그래서 다항함수 취급해서 낼름 대입해서 4를 구한다. 됐죠? 무한분의 무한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루트가 있건 없건 상관없이 루트가 없는 경우에요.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분자 분모 모두 나눈다. 그래서 요거 잠깐 보시면, 자, 분모의 최고차항이 분모예요. 분모. 분모의 최고차항이 x제곱이잖아요. x제곱으로 나눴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뭐냐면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 limit가 위아래로 가고 곱하기도 비집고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봐보세요. 얘를 무한대로 보내고 얘를 무한대로 때 얘가 수렴하나요? 수렴하지 않죠. 근데 이 분모의 최고차항 계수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얘를 무한대로 보내고 얘를 무한대로 보낼 때 수렴하나요? 수렴해요. 수렴하기 때문에 배분 위아래로 limit를 따로따로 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봐요. 무한대로 가면 뭐예요? 얘는 분모가 한없이 커지고 얘는 픽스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요? 0, 0 가죠. 얘는 0, 얘는 0, 얘도 0 가요. 그래서 분모는 2로 수렴하고 분자는 1로 수렴해요. 그래서 2분의 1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시고 두 문제 풀어보십시오. 그래서 개념 읽히기 여러분들이 꼭 풀어보시고요. 저는 이제 필수예제 07번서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 내용이 어렵지 않아서요. 제일 처음 수업이 어려웠지 이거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2로 수렴한대요. 그러면 여기에 x분의 1, x분의 1을 곱해요. 이것도 왜 곱하냐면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 limit가 배분이 되기 때문에 x분의 1, x분의 1을 곱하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얘가 수렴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것도 수렴하고요. 그래서 2 곱하기 0, 3 곱하기 0 되고 요거는 뭐예요? 5 곱하기 2 뭐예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요. 그래서 0, 0 없어지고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된다. 그죠? 요거 잠깐 써놓으세요. 화면 멈추고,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올게요. 필수예제 08번입니다. 자, fx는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 있대요. 근데 이제 이쪽을 보면 fx가 있지 fx- 있지 않아요. 그래서 치환을 해주는데요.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모양대로 그대로 치환해 주세요. X가 1로 가잖아요. 이 1로 가는 화살표를 마이너스로 처리를 해요. 그래서 x-1은 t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해요. 그 다음에 t가 x가 1로 가니까요. T가 어디로 가요? 0으로 간다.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그리고 치환했으니까 ft는 2죠. 약간 멋쩍으니까 이거를 그냥 x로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변환해서 x로 바꿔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는 2로 가죠. 그래서 2 곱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2 마이너스 1 해서 플러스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네 가지 타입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해요. 이제 필수예제 09번, 필수예제 10번, 필수예제 11번, 필수예제 12번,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 필수예제 10번은 무한분의 무한이니까 나머지 9번, 11번, 12번은 어떻게 푼다 그랬어요? 인수분해 통분 약분, 루트가 있을 땐 유리화한다 그랬죠? 그 방식대로 푸시면 돼요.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무슨 타입인지 알기 위해서 분모에다 3 대입하고 분자에다 3을 대입을 해요. 그때 0분의 0꼴 가죠? 그럼 0, 0 돼서 뭐 특정 숫자로 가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인수분해 통분 약분해요. 그래서 분자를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뭐야? 다항함수잖아요. 낼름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되고, 분모도 2를 대입을 했더니 0이 되고 분자도 2를 대입했더니 0이 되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3차니까요. 조립제법을 풀잖아요. 그래서 1로 조립제법을 해가지고 요 인수분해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약분 약분해서 계산하셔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잠깐 밑에 보이나요? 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죠. 근데 분자 분모 모두 수렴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낼름 대입해서 답을 내시면 돼요. 3번이에요. 자, 분모에 0을 집어넣었더니 0이더라. 분자도 0이 되더라. 0분의 0꼴이네요. 근데 루트가 있죠. 루트가 있는데 유리화를 해야 돼요. 유리화는, 이 극한에서 유리화는 분모에만 루트가 있다고 유리화하는 게 아니라요. 분자에도 무리수가 있으면 유리화를 해야 돼요. 세 가지 꼴에 대해서 0분의 0꼴, 무한 마이너스 무한, 무한 곱하기 0 이런 꼴에 대해서 분자에 대해서도 무리수가 있으면 유리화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유리화를 써놓으시고요. 밑에 잠깐 보시면 유리화를 했어요. 유리화를 하고 그 다음에 계산을 했더니 이게 이제 유리화를 했는데 여기 0분의 0꼴이 없어져야 돼요. 이렇게 날아가야 돼요. 만약에 x가 안 날아가잖아요. 그럼 유리화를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눈치를 채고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우리가 유리화를 하거나 인수분해 통분 약분을 해서 계산을 하면 0분의 0꼴이 사라져야 돼요. 이쪽의 문제는. 근데 안 사라졌다? 그럼 계산 실수한 거죠. 됐죠? 그 다음에 뭐요? 이게 뭐요? 다항함수는 아니지만 분수함수죠. 분수함수도 이상한 분수함수예요. 근데 낼름 대입해가지고 함수값을 극한값을 대신 계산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화면을 잠깐만 보여드릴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여기도 잠깐 필기하십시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번이에요. 무한분의 무한꼴. 이건 예외라 그랬죠? 예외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푸는 방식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무한분의 무한꼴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 모두 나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했어요. 그래서 잠깐 보시면 최고차항 x의 제곱이죠. 나눠서 분배를 해서 3분의 2 구하고 얘가 0, 0 되잖아요. 이렇게 0, 0.
되잖아요. 이게 봐봐요. 이게 무한대로 가고요. 얘가 이제 1이 된다고 칩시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1이 된다고 치면요. 자, 무한대라는 의미는 얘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1 갔다가 10 됐다가 10의 제곱 됐다가 어떻게 해요? 10의 3승 됐다가 한없이 커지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잖아요. 이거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눠줘 가지고 얘가 어떻게 돼요? 무한대로 가니까 0, 0, 0 그래서 3분의 1 되고요. 0, 0, 0 돼서 2분의 0이 돼요. 그래서 0이 되고요. 얘가 분모의 최고차항이에요. 분자의 최고차항 아니에요. 이게 3번은 x의 세제곱이 있다고 해서 분자의 최고차항으로 하면 안 되고 분모의 최고차항이 1승이에요. 그래서 1승으로 나눠주면 네, 0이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로 가는 거죠. 그쵸? 3번은 그렇게 푸는 거예요. 그리고 차수가 같을 때가 있어요. 차수가 같을 때가 여기 이제 1번인데요. 분자의 차수랑 분모의 차수 같을 때는 요 계수비라고 합니다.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 특별하게 이 문제가 뭐 많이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서 계수비. 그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린 근사치 계산이에요. 이게 저 필살기인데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상대적인 비교를 해요. 극한을 계산할 때 상대적인 비교를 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제가 잠깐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하늘로 쭉 올라가면 그 크던 아파트나 집이 어떻게 해요? 먼지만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얘가 이제 무한대로 간다고 치면요. 요 무한대로 가랑 마이너스랑 상대적인 비교를 해요. 얘가 무한대로 가면 한없이 커지면 얘는 한없이 작아 보이겠죠? 비행기 타고 하늘로 올라가면 집이, 아파트가 굉장히 작아 보이듯이. 그래서 얘를 무시를 해버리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고 가는데 얘가 한없이 둘 다 커져요. 그럼 얘를 무시하면 돼요. 먼지 정도뿐이 여겨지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또요. 얘가 한없이 무한대로 가면 얘 제곱이고 얘는 1승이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비해서 이거는 엄청 작아지죠. 그래서 또 무시하면 돼요. 그러면 뭐예요? x제곱 x제곱 약분이 되죠. 그래서 3분의 2 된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이게 근사치 계산이에요. 그래서 무한분의 무한꼴은 이 근사치 계산 방법이 적중률이 거의 뭐 99% 돼요. 다른 무한 마이너스 무한, 무한 곱하기 0 이걸로 근사치 계산하면 약간 좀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무한분의 무한으로 한정시켜서 근사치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없어지고요. 없어지고 뭐야 어떻게 돼요? 2x분의 1이죠. x가 무한대로 보내요. 그럼 얘가 뭐 0 되죠. 자, 얘랑 비교해서 얘 없애고 얘랑 비교해서 얘 없애면 뭐예요? 얘는 뭐예요? 2의 x의 제곱이죠. 무한대로 가면요. 무한대로 가죠. 근사치 계산 엄청 편하죠. 맞죠? 잠깐 화면 멈추시고요. 여기 근사치 계산 상대적 비교까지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4번이 있어요. 4번이 뭐냐면 4, 5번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경우, 4번은 마이너스 무한대 안 되네요. 이것도 한번 근사치 계산을 해볼게요. 예. 자, 어떻게 해요? 요거랑 요거랑 비교하면 뭐요? 얘 없애죠? 그러면 x제곱이니까 x가 나오죠? 얘랑 얘랑 비교하면 없애죠? 그럼 xx 있죠? 답이 1이네요. 맞죠? 밑에 답이 1 나왔죠? 됐죠? 이렇게 해서 근사치 계산 엄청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5번 잠깐 설명할게요. 5번. 5번. 요거 필기 하셨죠? 자, 다시 화면 안 멈춰도 되겠죠? 네, 필기 안 하셨으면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자, 그리고 요 5번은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는 요걸 꼭 적으셔야 돼요. 반드시 치환해 줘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는 마이너스 t로 치환을 하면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걸로 치환을 해 주셔야 되고, 또 하나가 있어요. 치환해 줘야 되는 게 fx분의 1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거는 ft로 x분의 1은 t로 치환해 줘야 된다. 요거 잠깐 필기를 해 두십시오. 화면 멈추고요. 됐죠? 왜 치환을 해줘야 되냐, 그거를 잠깐 설명드리면, 이건 좀 오버해서 설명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나누잖아요. 그러면요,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x잖아요. 왜냐면 루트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x로 나눠줘야 되는데, 문제는 x가 음수예요. 그래서 여기가 2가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 짝수항이잖아요. 음수라서 음수를 x를 요 루트 안쪽에 넣을 수가 없어요. 자, 4번 이거 근사치 계산할 때만 했지 여러분들이 정석대로 안 풀어봤잖아요. 4번 잠깐 보면 어떻게 해요? 4번은요. 분모의 최고차항이 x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x분의 1, x분의 1을 곱해주고요. x제곱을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얘는 0, 0 이렇게 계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x분의 1을 하고 x를 여기다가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x분의 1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x가 음수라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 x분의 1을 곱해야 돼요. 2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에다. 그래서 이거를 안쪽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엄청 복잡하죠. 그래서 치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이제 치환을 한다. 그래서 4번은 어떻게 푸냐면요, 이런 식으로 푼다고 합니다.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t 이렇게 치환한다 그랬죠. 그래서 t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4t가 되고요. 2고 x에 대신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고, 이걸 제곱을 하면 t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라서 신경 안 써도 되고요. 한번 근사치 계산해 볼게요. 요거랑 상대적인 비교 무한대로 가니까 없애요. t가 남죠. 그 다음에 얘를 없애요. 그러면 뭐예요? 마이너스 4t 이렇게 남죠. tt 날라가면 마이너스 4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됐죠? 서술형에는 근사치 계산 쓰지 마십시오. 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여기 안 되는 이유 마이너스 x로 나눠줘야 된다. 그래서 안 된다는 거, 그것도 필기하고 싶으면 필기를 해 주십시오. 됐죠? 25페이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11번. 자, 무한 마이너스 무한이에요. 그래서 어떤 꼴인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자, 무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고요. 요거는 이제 마이너 한 거니까 버리고요. 무한 마이너스 무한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상대적인 비교를 해도 돼요. 자, 얘가 제곱이니까 엄청 크죠? 그럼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죠. 맞죠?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풀었냐면, 여기 이제 나와 있는 21페이지 나와 있는 대로 풀었어요. 자, 무한 마이너스 무한의 경우에는 최고차는 묶고, 루트가 있는 경우는 분모를 1로 보고 분모를 1로 보고 분자를 유리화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게 좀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최고차는 묶는다 그랬죠. X를 묶었어요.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간대요. 왜 무한대로 갈까요? 얘가 분배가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얘가 분배가 들어가면 얘가 무한대로 가죠. 그리고 얘는요, 0, 0 들어가죠. 곱하기 2예요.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까 뭐래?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 limit가 비집고, 여기도 비집고 들어가고 여기도 비집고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limit가 여기가 0, 0이 된다는 거는 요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2가 됐다는 거잖아요. 이렇게요. 근데 뭐요? 수렴한다는 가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가정 없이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야매처럼 계산한 거죠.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가야 되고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팁을 잠깐 드리면, 자, 이거는 손쉬워요. 무한 마이너스 무한. 근데 이제 얘가 2승이라서 엄청 크겠죠? 그래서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따지면 그냥 하면 되는데, 2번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무한 마이너스 무한인데 차수가 같아요. 그럼 봐봐요. 얘가 이제 무한대로 가면 상대적인 비교를 한다 그러면 루트 x가 되고 마이너스 루트 x니까 없어지겠구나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근사치 계산은 무한분의 무한꼴만 적중률이 높고요. 이게 만약에 답은 맞아요. 지금요. 그렇게 해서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니까 0이다 이렇게 해서 답은 맞아 보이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돼서 차수가 같잖아요. 그러면 유리화를 하셔야 돼요. 그때 뭐라 그랬어요? 무한분의 무한꼴 빼고 무한 마이너스 무한 루트가 있을 때 뭐예요? 유리화 한다 그랬죠? 그래서 유리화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판단을 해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합시다. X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됐어요. 차수가 달라요. 그러면 이게 무한대로 커지면 얘가 커지고 얘가 커져서 뭐예요? 결국 무한대로 가잖아요.
왜냐하면 얘가 루트 밖으로 보내면 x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x잖아요. 얘가 얘보다 훨씬 큰데 어떻게 뭐예요? 수렴하겠어요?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차수가 다르면 근사치 계산을 통할 수 있는데 차수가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근사치 계산은 무한분의 무한꼴로만 판단을 하셔서 계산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무한 마이너스 무한인데 무리수가 있다. 그게 무조건 유리화를 해요. 그래서 유리화를 하고 분자에 있더라도 유리화를 하시라 그랬죠. 그래서 유리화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낼름 대입해 보세요. 대입해 봤는데 분모가 한없이 커지고 얘는 픽스가 돼 있잖아요. 0으로 갈 수밖에 없다. 됐죠? 잠깐 필기하시고 화면 멈춰 주십시오. 됐죠? 필수예제 12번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12번. 여기는 무한 곱하기 0이에요. 자, 요거는 잠깐 요거 설명을 할게요. 무한분의 1은 0이고요. 0분의 1은 무한대예요. 무한분의 1이 0인 이유가 얘가 1 됐다가 10 됐다가 10의 제곱 됐다가 10의 3승 이렇게 돼서 점점 커진다 그랬죠. 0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1 됐다가 0.1 됐다가 0.01 됐다가 0.001 됐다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얘가 한없이 작아지니까 얘는 고정이 돼 있어도 이 전체가 숫자가 커져요. 그래서 무한대로 가고요. 얘는 고정이 돼 있는데 분모가 한없이 커지니까 0으로 가고요. 1분의 0은 0이에요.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잠깐 설명할게요. limit가 0을 집어냈더니 무한대로 가고요. 0 집어내 1-1이죠. 무한 곱하기 0이 돼요. 무슨 꼴인지 먼저 파악을 하기 위해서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무한대로 무한분의 무한이잖아요. 그러면 차수가 같은 게 계수비라고 그랬죠. 1-1이죠. 그래서 0이 돼요. 그래서 무한 곱하기 0, 무한 곱하기 0 이런 꼴이라는 거죠. 얘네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통분해야죠. 통분했죠. 인수분 인통약 처방하잖아요. 통분해서 x가 0과랑 낼름 대입해서 그냥 마이너스 1 나왔네요. 얘는 어떻게 해요? 통분을 해야죠. 통분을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됐죠? 그리고 이제 유리화를 해야 되는데, 이게 여기만 유리화를 해요. 마이너스인 부분을 대부분 유리하는데 마이너스라도 그냥 유리하는 게 아니라 무한 마이너스 무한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가 무한 마이너스 무한. 그래서 극한을 어떻게 날지 모르는 부분, 그 부분만 유리화를 해요. 얘는 그냥 무한대로 가니까 유리할 필요는 없죠. 루트가 있다 하더라도. 루트가 있을 때 어떨 때 유리해야 되냐면 아까 무한 마이너스 무한, 무한 곱하기 0 이런 경우, 그런 경우만 0분의 0꼴 이런 경우만 유리화를 해요. 딱 대입할 때 0분의 0꼴이 돼요. 그 부분에 루트가 있다 그러면 유리화를 하는데 얘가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 픽스된 게 있으면 유리화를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미심쩍으면 얘부터 먼저 하고 나서 나중에 유리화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유리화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날라갔는데요. 자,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된 거죠. 계산을 했더니.
됐죠? 그래서 무한분의 무한꼴로 지금 바뀌었어요. 무한분의 무한꼴. 자, 여기서는 어떻게 됐어요? 무한 곱하기 0이었는데 여기가 뭐예요? 무한분의 무한꼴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계산했더니. 그럼 뭐예요? 근사치 계산해보죠. 이렇게 최고차 계수 나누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없애고 얘 x가 되죠. 2x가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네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여기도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29페이지 연습문제 잠깐 설명할게요. 연습문제 설명 이게 8번 때문에 잠깐 설명하는 건데요. 요거 이제 가우스 극한 설명 요거 잠깐 위에다 적어 놓으세요. 가우스 극한이 특정한 뭐 값으로 갈 때는요, K로 간다고 쳐요. 걔는 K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렇게 나눈다는 거죠. 그래서 K 플러스는 건 K 플러스 0.1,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0.1 이렇게 해요. 가우스는 양의 소수를 버린다고 그랬죠. 버림의 함수라 그래서 얘 양의 소수를 버리면 K가 되고요. 얘는 의무의 소수라서 버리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 1 플러스 1을 해서 0.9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를 버려서 K 마이너스 1 두 개가 극한값이 다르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지금 그전에도 설명을 했던 부분이고, 요 2번 때문에 다시 쓰라는 거예요. 무한대로 가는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한 거죠. 그거는 x는 가우스 x 플러스 알파, 이게 뭐예요? 정수 부분이에요. 정수 부분. 얘는요 소수 부분 이렇게 분리한다는 거죠. x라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가우스 x는 x 마이너스 알파를 해서 가우스를 없애줘서 계산을 하면 극한 계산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실력 문제 합성함수 문제인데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센수학에 좀 나와 있어서 이게 뒤에 나올 건데 센수학에 미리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 못 풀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볼게요. 자, 화면에 다 나왔네요. 네, 그냥 그대로 설명하면 되겠네요. 자, 요 안에 이제 함수가 있는 거죠. 요 안에 함수를 gx라고 놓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제가 이제 아까 0 플러스라는 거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0 플러스 0.1이라고 했죠. 그거를 그냥 그대로 대입을 해요. 0 플러스 0.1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가 뭐예요? 마이너스 1 플러스 0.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거기에 플러스 0.1이다. 그럼 여기죠, 여기. 마이너스 1이고 그거보다 조금 크니까 x가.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1이 되죠. 마이너스 1 플러스가 돼요. 사실은요. 마이너스보다 약간 위에 있죠. 하지만 마지막 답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1이죠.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플러스 1, 0, 플러스 1 플러스 0.1이에요. 그래서 1이고 그거보다 약간 크죠? 그러면 요거는 뭐예요? 이쪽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고 계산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solve to가 정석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안에를 gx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석적인 방법을 나중에 또 설명드릴 건데 한번 설명할게요. 그래서 fx, gx를 극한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fx, gx는 x는 0 플러스라고 하면요. 이 안쪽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t로 치환을 해요, 항상. 그러면요. 그리고 gx를 그렸죠. 그래서 0 플러스면요. 여기가 0이고 플러스면 여기가 돼요. 그러면 요 값이 뭐 마이너스 1이잖아요. 마이너스보다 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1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t는 이렇게 가죠. 마이너스 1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t로 바꿔치기예요. 얘가 gx를 t로 치환하고 0 플러스 때 gx가 어디로 가느냐? 마이너스 1 플러스로 간다. 해서 t는 마이너스 1 플러스를 해요. 그러면 여기서 ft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한다. 됐죠? 그리고 여기 부분 있잖아요. 마이너스 x 얘를 또 gt라고 gx라고 치환을 해요. 그래서 fx gx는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로 가면 이거는 뭐예요? 요거를 t로 치환을 하니까 ft가 되고 이 gx 그래프를 그려요. 얘가 t고 얘가 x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로 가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뭐예요? 1 플러스로 가죠. 그래서 t가 1 플러스로 간다. 그래서 t가 1 플러스로 가니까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요게 조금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걸 gx로 바꿀게요. Gx 이렇게 해서 극한을 계산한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로 가면 t라고 생각하고 gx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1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t는 1 플러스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됐죠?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